아몬의 병력이 우리보다 앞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아르타니스. 조심해서 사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이오, 대모. 난 제라툴이 본 예언이 이루어지는 걸 봐야 하오. 그것 때문에 다른 이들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소.
그 방법뿐입니까? 최대한 빨리 돌아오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
제라툴, 샤크라스, 칼날 여왕, 케리건.
아르타니스, 잠깐. 난 당신의 적이 아니야. 난 젤나가를 찾아 여기에.
운명이 우리를 하나로 묶었군. 운명을 더 거스르지 말자. 성소에선 이곳을 통합의 사원이라고 부른다. 젤나가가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거라곤 혼종밖에 없었어. 며칠 동안을 싸웠지. 큰 성과는 없었어.
예언에 따르면 승천한 두 종족이 힘을 합쳐 사원 안에 있는 계시의 전당을 찾는다고 한다. 두 종족이 함께 있어야 비로소 성소가 잠든 젤나가를 깨울 방법을 알려준다고 말이지.
난 예언 따위엔 아무 관심 없어.
하지만 우리 사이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함께 섰다. 이제는 관심을 가질 때다. 나의 동족을 섬기리라. 함께라면 우린 성소를 향해 출발하자. 이 잠깐, 느껴지나? 이 피조물 안에서 강력한 힘이 깨어난다.
순수한 형체, 순수한 정신.
여기 가까이 붙어라, 캐리. 나의 psionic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
말해. 그러니까 피조물 안에 열쇠가 있었군. 좋은 정보야.
계속 가자. 명예롭게 이 장치에서 태양 에너지가 발산된다. 이것들을 모아야 한다.
우리의 지식은 너희의 유산이다.
조심해, 혼종이야.
반드시 우리를
또 다른 피조물이야. 문을 열려면 이 피조물을 파괴해야 돼. 말해봐라.
대담한 새벽이 다가온다. 함께라면 케리건, 피조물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
깊이. 뭐지?
나의 동족을 섬기리라. 음?
대답.
반드시 승리하리라.
뭐지? 빨리 말해.
난
하나일 때 새벽이 다가온다. 한 점의 의심.
말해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운명은 우리의 편이다. 성소가 아직 작동한다. 하락 엠파이어. 저기 성소가 힘을 모으고 있다. 곧 활성화될 것이다.
당신 친구들인가?
그럴 리가. 아몬의 병력들이 사원 안으로 들어오는 길을 찾은 모양이고 저들을 모조리 없애야 한다.
당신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아르타니스.
반드시 승리! 나의 동족을 하나일 기다리게
말해. 뭐지?
운명, 우리를 기다린다. 명예롭게 앞장서.
여왕이
하락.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반드시
뭐지?
새벽이 다가온다.
얼른 정리하고 당신의 성소가 하는 말을 들어보자. 뭐지? 빨리 말해.
나의
여왕이
새벽이 다가온다. 이제야 보인다. 처음은 공에서 태어난 젤나가였다. 그들의 신성한 목적은 생명을 일구고 무한의 순환을 영속시키는 것. 새로운 우주가 창조될 때마다 젤나가는 물리적 형체를 취한다. 그 형체가 파괴되면 다시 공허 속으로 빨려 들어가지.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우리가 중추석을 조립해 이곳으로 찾아오길 기다려왔다. 아몬은 칼날을 통해 나의 동족을 지배하며 그들 안에 기거하고 있지만 물리적인 형체가 없다. 놈을 기사단으로부터 분리하며 공허 속으로 내쫓을 수 있다.
움직이자, 아르타니스. 아직 갈 길이 멀어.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말해.
나의 동족을 섬기리. 당신 말이 맞는 것 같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하고
알아.
어서 말해. 말해.
새벽이 다가온다.
말해.
정신이 팔렸다. 놈들이 피조물과 싸우고 있을 때 공격해야.
여왕이 듣고
나의 동족을
말해. 우리에게 나중에
우리를 기다리고 함께라면
말해라.
반드시 승.
뭐지?
화락 새벽이 다가온다.
어떤 얼간이가 나를 공격하느냐? 말해.
낼 때 우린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화락 엔파이아시 새벽이 다가온다. 방법은
뭐지?
이쪽 통로 역시 막혔다. 잠깐, 원정이다.
말해. 여왕이 듣고 있.
화락 엔파이어.
울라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라.
말. 빨리.
너희의 유산은 너희의 미래이니.
의심도 없이
다른 피조물과 싸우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낼 때 우린 나의 동족을 섬.
말해.
운명이 새벽이 다가온다. 미래는 화락 달달이게 계시의 전당 안으로 침투했다.
검을 준비해, 아르타니스. 뭐지?
다가온다.
말해.
내
어서 말해.
변화를 막 나의 동족을 섬.
답이 필요해.
하고 말.
함께
어서 빨리. 잠깐은 숨을 돌릴 수 있겠군. 앞장서 아르타니스. 이 성소는 온통 그림 문자 투성이군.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지?
성소와 교감한다는 건 단순히 그림 문자를 읽는 것 그 이상이다. 이 돌을 구성하는 원자 하나하나에 모두 의미와 목적이 있다. 젤나가가 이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한 곳이 바로 이곳 울라르다. 그들은 수없이 많은 우주의 종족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리도 그중 하나였다. 무한의 순환은 언제나 똑같다. 운명의 선택을 받은 두 종족이 나타난다. 하나는 순수한 정수, 무엇으로도 변할 수 있는 불굴의 정신. 그리고 순수한 형제, 엄청난 사이오닉 잠재력을 바탕으로 젤나가의 정수를 품을 수 있는 존재. 순수한 정수와 형제, 저그와 프로토스. 하지만 젤나가는 간섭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 동족을 진화시켰던 건 아몬이었군. 우리가 젤나가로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가자, 아르타니스. 조금만 더 가면 원하던 대답을 들을 수 있어.
이곳이 마지막 전당일 것이다.
잠깐. 문이 열려 있어. 피조물은 파괴됐고.
성소가 공격받고 있다. 아몬의 짓이 분명하다. 지체해선 안 된다. 놈들이 우리의 구원을 뺏어가게 둘 수 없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성소로 가자.
우리의 것이 변화를 맞이해.
말해봐.
하고 뭐지? 빨리 말 하고 싶은 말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어둠의 신께서 케리건 너의 죽음을 예견하셨으니 우린 그 예언을 실현시키리라.
하락 반드시 승리하리. 대답한 하락 엠파이어.
뭐 이 녀석들 제정신이 아니야.
나의
말
벨트 새벽이 다가오고 하락 엠파이어.
어서
미래는
전 무한의 심연으로 인도해라.
벨트 명예롭게 앞장서.
뭐지?
하락 엠파이어. 방법은 하나뿐. 반드시 승리하리. 한 점의 변화를 만들어 위의 것이다.
여왕
너의 미래는 공허 속에서 하나가 되리라.
방법은 하나뿐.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아니 어서 뭐지? 빨리
새벽이 다가오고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대답하는 게 명예롭게
뭐지? 빨리 말해.
나의 이의 것이다.
난 계속 찾아나갈 거야. 음, 이제 됐어. 성소로 가봐, 아르타니스. 이 신들에게 물어볼 게 많잖아.
문명이 자라나고 몰락하고 다시 태어나는 동안 젤나가는 우리 앞에 있는 저 승천의 방에서 잠자고 있었다. 선택된 두 종족이 오면 젤나가가 눈을 뜨리라. 그러면 그중 가장 오래된 젤나가가 자신의 남은 정수를 부여할 것이니 순수한 형체와 순수한 정수는 무한의 순환을 관장하는 젤나가로 다시 태어나리라.
그래, 어때? 창조자를 만날 준비는 됐어?
물론이다. 가자. 저 승천의 방에서 우리의 구원이 기다린다.
여긴 뭔가 잘못됐어.
젤나가, 안 돼.
그들은 죽었어.
아몬.
이제 알겠느냐? 거대한 배신자의 정수와 함께 너희 종족은 주어진 목적을 완수하리니 숙주로 삼을 육신이 만들어졌다. 이것으로 수많은 종말을 고하고 무한의 고통 역시 끝나리라.
내 의지는 쉽게 꺾이지 않는다, 아몬. 첫 번째 자손은 이제 널 두려워하지 않아!